신화적인 춤사위로 세계 무대를 사로잡고 조선이란 나라를 서양인에게 알렸던 Koreandancer 최승희.
후일 노벨문학상을 받은 가와바타 야스나리도 최승희의 춤에 매료됐다. 그는 최승희를 일본 제일의 무희로 꼽으면서 아름다운 몸매와 힘있는 동작, 그리고 독특한 민족적 향기가 있다고 높이 평가했다. 벨기에에서 열렸던 세계 무용 콩쿠르에서는 최승희를 심사위원으로 위촉했다. 그녀가 북경에 온 것은 전쟁이 난 그 이듬해인 천구백오십일 년.
这位就是崔成喜，
당시 최승희는 세계적인 무용가로 뜨겁게 환영을 받았다.
崔成喜先生。这位是安胜基。崔成喜先生对中国古典舞蹈是很有研究的，他也给学生们教 授中国的 古典舞蹈。
이 장면은 최승희가 중국인 제자들을 가르치는 모습이다. 중국의 무용이라는 개념조차 없었던 당시 최승희는 중국 무용을 체계화하여 제자들에게 가르쳤다는 사실을 이 필름에서 확인할 수 있다.